살라마노 영감님. 이 영감님은요, 레몬과 같은 층에 사시는 분이에요. 메르소의 어머니와도 친분이 있었죠. 동년배니까. 이 영감님은 개를 한 마리 키웠습니다.
그게 너다.
누구한테 얘기하시는 거지?
너야 그거.
저요?
어서 짖어봐. 산책 가자. 하루에 두 번 10시와 6시 개를 데리고 산책은 나가. 같이 38년 동안 단 한 번도 빼먹은 적 없는 산책 시간. 또 또 너 때문에 내가 내 명에 못 살지. 이리 와 이놈. 본때를 보여주마. 오늘 아주 날 잡았어. 오늘 버릇을 고쳐주마. 따박따박 말대답 이거 정말 유감이네. 은혜를 모르는 놈. 알뜰살뜰 살폈는데 똑같은 걸 먹는데 왜 너만 기운 좋냐? 왜 너만 팔팔하냐? 왜 너만 달이 뜬다 보고 있냐? 바람 분다 맞고 있냐? 배고프다 너도 그래. 빵이나 나눠 먹고 내일 또 싸워보자. 돌아.
살라마노 영감님은 매일같이 욕을 하고요. 개도 주인도 증오에 찬 듯 노려보기 일쑤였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둘을 보면 불행한 노릇이다 라고 말하지만 뭐 둘의 일은 둘만 아는 거니까. 어차피 그렇게 산책을 시키면서도 피부병 연고를 발라주는 건 영감님이셨으니까요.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터졌습니다. 개가 사라졌어요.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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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빌어먹을 지안죠.
안녕하세요. 아니, 무슨 일 있으세요? 왜요?
나 그래서 아유, 그 개가 없어졌어.
예?
목줄이 헐거웠는데, 아이고 이걸 내가 진작에 바꿔줬어야 하는데, 그놈 어디 차에라도 뛰어들고 그러면 안 되는데.
아니요. 그럴 일 없을 겁니다. 진정하세요, 영감님. 개들이요, 개들이 생각보다 영특해요. 그리고 주인 없는 개를 누군가 발견하면 동물보호소로 가져다 줄 거예요. 그럼 영감님께서 그 수수료만 조금 내시면 다시 돌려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네?
아이 망할 놈 때문에 빌어먹을 수수료만 물게 생겼네. 아주 그냥 잡히기만 해봐라. 가만두지 말아야지. 혹시 눈에 띄면
아, 말씀드릴게요.
좀 데려다 줘.
네.
부탁 좀 합시다.
그럼요.
응.
늦었는데 올라가시네.
망할라.
그날 밤 살라마노 영감님의 흐느끼는 소리가 벽 너머로 나지막이 들려왔습니다.
망할 놈 잡히기만 내봐라. 가만두지 말아야지. 나도 한때 젊었을 때 그놈처럼 윤기 나는 털이 멋졌던 그놈처럼 나도 한때 젊었을 때 배우였지. 빛나는 조명 속에 뜨거운 박수 속에 피아노 소리 아름답게 울려 춤추고 노래했지. 달이 뜬다 보고 있냐, 바람 분다 막고 있냐, 너 없으니 쓸쓸하다. 혼자 나 혼자, 혼자 나 혼자. 아이고. 어쩌면 살라마노 영감님은 늙고 초라해진 개를 보면서 자기 자신을 떠올렸던 건지도 모르죠. 개에게 발길질하며 산 게 아니고 자기 자신에게 발길질을 하며 산 거죠. 사람들은 그런 그들을 보면서 불행한 일이라고 말하지만 그들의 관계는 그들만 아는 겁니다. 누군가를 이해하기 위해선 겉모습만 봐선 절대 알 수 없으니까요. 이놈이 이리 와 이놈아. 이놈이가 갈색까지야 이놈아! 지켜라!